사랑의 시 깨어나기 챕터 이 최종일. 깨어나 하나 되어 하나된 마음을 진리에 담으라. 깨어나는 산 언덕배기에 나의 중심의 축을 잡고서 나의 진리의 개울가에 발을 담근다. 평화로운 곳에서 자작나무의 풀벌레 소리들이 노닐고 하나된 창조의 정원에서는 노랫가락이 흘러나온다. 하나된 마음에서 평온함과 고요함이 가슴을 벅차오르게 하고 나의 심장에 전진하는 순수한 마음의 진리가 당신을 자유롭게 깨어나게 할지언데 나의 창조의 정원에 가슴 벅차오르게 아름다운 진동을 울려서 심금을 타게 적막한 장송곡 소리와 함께 나의 사랑하는 어여쁜 이여, 나의 진리를 매번 당신에게 이 진리를 근거로 의도적으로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결의를 하는구나. 하나됨으로 우리에게 깨어나 흔들어 이 솔바위 골길에 언덕배기에서 이 강대상에서 서비스하며 메아리치면서 이 시를 표현합니다. 저 들판에 비 내리는 물줄기 진리가 쏟아지면서 저 대지를 적시고 생명이 솟아나는 그 곳곳에 피어나는 그 벼가 익어가는 그 대지의 개울가 옆에는 진리가 흐르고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여, 나의 진리를 흐르게 하고 부지런하게 당신은 자유롭게 하는 과정에서 당신이 질질 끌고 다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자유롭게 하라. 부스러기조차 내려놔라. 지금 상황에 기반하여 현재하여 자유로운 움직이고 승리를 향해 움직이고 자유를 향한 승리의 움직임으로 깨어나 하나 되어 가도록 하자. 오늘도 깨어나 하나 되어 가는 과정 안에서 당신이 온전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당신의 앞날에 깨어나기를 진실로 행복하기를 하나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